올해 초 슈가맨이 나와 유방암 사기 고백한 임은숙 오늘 별세. 인사이트 최지영 기자. 그룹 쎄쎄쎄 임은숙이 유방암 투병 중에 결국 세상을 떠났다. 방송계에 따르면 오늘 오전 임은숙이 유방암 사기 투병 끝에 향년 사십오 세 나이로 별세했다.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 그룹 쎄쎄쎄로 데뷔한 임은숙은 당시 자신감 넘치는 무대와 퍼포먼스로 인기를 끌었다. 이후 임은숙은 지난 일월 과거의 스타들을 재조명하는 제이티비씨 투유 프로젝트 슈가맨이에 출연해 유방암 투병 사실을 밝혀 주변을 안타깝게 했다. 임은숙은 내가 몸이 안 좋다. 유방암 사기다며 촬영 한 달 전에 간에 다발성으로 전이가 됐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딸에게 한 약속을 지키고 싶었고 멤버들도 보고 싶었다고 고백했다. 여섯 살 딸과 한 약속을 지키려 아픈 몸을 이끌고 나온 임은숙의 모습에 많은 이들이 감동한 바 있다. 고인의 빈소는 충남 홍성 추모공원 장례식장에 마련됐으며 발인은 오는 오일 오후 한 시에 진행된다.